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얼마나 참 고단하고 힘든 세월을 보내고 계십니까? 하루하루 산다고 하는 것 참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늘 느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가 너무너무 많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너무 힘들 땐 이런 생각 들잖아요. 아, 내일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시죠? 너무 힘들면 그냥 천국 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요. 정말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침 삼킬 동안도 놓지 않으실까? 매 분초마다 이렇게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까? 이런 마음 들 때가 우리는 매 순간마다 또 드는 것을 봅니다. 특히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 텐데 내 계획이나 생각대로 되지 않고 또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정말 예수 믿는 것, 또 신앙생활 하는 것, 인생을 산다는 것이 어찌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지어짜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눈물이 뚝뚝뚝 떨어지는 것 같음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렇겠구나라는 마음이요. 예수님이 이렇게 괴로웠겠구나 하는 마음이요. 예수님께서는 원래 하나님이시잖아요. 굳이 이 종의 형체를 입지 않아도 되잖아요. 형체라고 하는 모르페는 겉과 속이 같은 거, 뭐뭐 하는 척하는 게 아니잖아요. 완전한 무능이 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을 비우고 이 땅에 오셨을 그 예수님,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힘들면 마음의 고삐를 매니라 그것을 이뤄내기 위해 기도하셨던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했던 이유가 뭘까요? 이 괴롭고 힘든 고난이라고 하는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 때문이었죠. 그래서 또 알게 돼요. 아, 기도는 내 소원을 강청하여 내 뜻을 관철시켜 하나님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구나. 아, 기도는 하나님의 소원과 뜻을 깨닫고 내가 변화되어서 그 뜻을 채워가는 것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도 얘들아, 내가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것 다 알고 있어 라고 하셨던 주님, 마치 임신한 여인이 아이를 태어나기 전에 모든 육아용품을 미리 준비하듯이 우리가 무슨 정보를 전달하거나 우리가 무슨 뜻을 관철시키거나 우리가 뭘 아뢰는 단계가 기도가 아니구나라는 걸 또 깨닫게 돼요. 아, 그렇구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 내게 뭘 원하시는지 깨달아 알아서 내 자아가 꺾이고 내가 부인되고 내가 끊임없이 죽어지는구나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비움이 얼마나 힘든지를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깨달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뜻이 있는데 그걸 굽혀야 되니까. 내 계획, 내 생각이 있는데 그걸 내려놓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핏방울이 땀방울 되도록 기도하셨고 그 시간은 내 고집을 꺾는 시간, 내 자아를 내려놓는 시간. 그렇게 해야만 어떻게 됐죠? 예수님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채워졌던 거죠. 그래서 생각하게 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고 나면 고난을 새롭게 보게 되는데 고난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마주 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고난을 좋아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다 싫어요. 정말 행복하게, 기쁘게, 즐겁게 다 살고 싶잖아요. 누구나 다 고난 없는 인생, 즐거운 삶을 살고 싶은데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 아, 그렇구나. 주님도 그 고난을 회피하지 않고 그 고난을 마주대하고 그 고난을 지고 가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신데 종이 되셨죠. 내 몸 주인의 뜻대로 내어드리고 내 뜻, 내 소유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는 삶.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다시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그 하나님의 애절한 절규가 들립니다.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님의 절규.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 본문 전체가 딱 한 단어인 사랑이요. 사랑은 아픔이구나라는 걸 생각합니다. 사랑은 고통, 눈물, 통곡이란 걸 알게 돼요. 아, 아픔의 크기는 사랑의 크기구나. 지금 내가 많이 아프다면 그것은 사랑 때문이구나. 아, 내가 지금 희생하는 것, 희생의 크기는 사랑의 크기구나. 내가 지금 많이 손해보고 있다는 것, 그 사랑 때문이구나.
눈물의 양이 사랑의 크기란 걸 알게 됩니다. 지금 내가 많이 눈물 흘리는 것, 그것 역시 사랑 때문이라는 걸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에 저절로 피어나고 성장하는 사랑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 대상이 가족이 되었던, 이웃이 되었던, 나 자신이 되었던 저절로 성장하며 자라는 사랑은 없구나. 누군가의 피눈물이 흘러져야만 그 사랑이 열매를 맺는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만나는 고난을 대하면서 고난의 신비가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고난은 고난 자체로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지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고난은 우리가 그토록 회피하고 싶고 할 수만 있다면 지기 싫은 그 십자가, 그 아픔이 그 고난을 통과해야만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구나라는 것을 또다시 알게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 깨닫죠. 고난은 영광이란 걸요. 십자가 없는 부활이 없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고 있는 고난이 크다면 하나님이 날 향한 사랑이 그만큼 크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너이니까 내가 맡기는 거야. 너니까 내 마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맡기는 거야. 그런 거죠. 여러분, 믿음이 크다는 건 뭘까요? 십자가가 큰 거예요. 십자가가 크다는 건 뭐예요? 고난이 큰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처음 태어났을 때 잘 먹고 잘 자기만 하면 돼요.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잘 자고 잘 먹는 게 그 아이가 해야 될 부모를 기쁘게 하는 일이에요. 부모는 다른 거 바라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프지만 않으면 돼요. 근데 한 달, 1년 시간이 지나면 어떡해요? 성인이 되었는데 20살이 넘었는데 계속해서 그냥 잠만 자고 먹기만 하는 투정하는 아이가 되면 안 되잖아요. 각각 삶의 자리에서 해야 될 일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 사명이라고 하는 일에는 고난이 따르는 거잖아요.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는 게 뭘까요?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은 고난의 크기가 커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십자가가 커지는 것을 경험해요. 20대 결혼해서, 요즘 30대 결혼하죠. <laughs> 30대 결혼하면, 결혼하기 전에는 나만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 결혼하면 아이가 태어났을 때 기쁨도 있지만 얼마나 짐이 무거운지 몰라요. 사표를 내려고 했던 집어넣다. <laughs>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40, 50대를 지나가니까 여기 계신 선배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자녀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부모님들이 연로하셔요. 부모님들이 건강이 많이 좋지 않으셔요. 이제 부모님 짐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은 내 아이들, 내 아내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부모님들이 연로하시니까 그 부모님들까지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닫는 게 있어요. 이 성장한다는 것은 고난이 크다는 것이고 그 고난이 크다고 하는 것은 그것 또한 사명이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 어떠세요? 우리의 삶이 지금 여기까지 오기까지 힘들었는데 이제는 너희들 삶에 고난이 일도 없을 거야. 이제 너희들 삶은 형통한 길만 있어. 이러면 오늘 예배 시간에 마음이 너무 기쁘고 즐거울 텐데 오늘 본문은 그걸 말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하지 않아요. 죄송해요. 천국 갈 때까지 어쩌면 우리에게 이 고난이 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알게 되옵니다. 왜요? 사랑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그 자녀들과 이웃들, 교회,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 침 삼킬 동안도 놓지 않은 고통을 느끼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 그러셨던 걸 깨닫게 돼요. 예수님도 이렇게 힘드셨겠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핵심의 최종 목적은 뭐였냐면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그게 예수님 하신 마지막 사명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범이에요. 기독교는 긍정의 힘, 성공제일주의, 긍정적인 마음, 이런 게 기독교의 내용이 아니에요. 그건 부순물, 거기는 혼합된 거거든요. 기독교의 본질은 십자가거든요. 죽음이에요. 이 본질을 알고 나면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참 힘들고 어렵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요. <laughs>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 마음이 지금 천근만근 점점 <laughs> 무거워지고 계시죠? <laughs> 본문이 얘기하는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죽으실 때 십자가에 뭐라고 하셨냐면 마가복음 15장 34절에 그 가장 중요한 생의 핵심적인 사역의 순간에 이런 고백을 하세요. 제9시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마지막 순간이에요. 예수님의 사역의 절정, 핵심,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에요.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핵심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어요? 그런 고백이거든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고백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하신 이 고백은 진공 상태에서 나온 고백이 아니라 구약에서 차용된 구약의 고백을 예수님이 다시 한번 고백한 거거든요.
이 고백은 어디 나오냐면 시편 22편 1절이에요. 시편 22편 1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고백이에요. 아까 조금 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랬는데요. 이 히브리어 원어는 엘리 엘리 라마 아잡타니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고백을 예수님이 지금 하신 거예요. 여기서 잠깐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천년의 세월이 지났거든요. 천년의 시간이 지난 이 시편의 고백 뒤에 예수님께서 왜 이 시편의 고백을 하셨을까? 구약에 등장하는 수많은 구절들, 구약의 구절이 몇 구절인지 찾아봤더니 23,214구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23,000 구절이 넘어요. 수만 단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멋있는 구절, 은혜스러운 구절이 되게 많을 텐데 왜 시편 22편 1절을 고백했을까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편 22편은 다윗이 한 고백이에요. 여러분, 구약에 보면 중요 핵심 인물들이 한 3,000명이 넘어요. 위대한 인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요셉, 다니엘과 같은 정말 뛰어난 믿음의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왜 다윗의 고백을 하셨을까를 생각하게 돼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은 허물과 실수투성인 인생이잖아요. 너무너무 실수가 많은 사람이잖아요. 그럼 우리 생각에 이왕이면 무슨 이삭, 이사야, 무슨 다니엘 같은 훌륭한 위대한 인물들의 말을 인용하면서 멋지게 고백하면 좋을 텐데 왜 다윗일까를 또 생각하게 돼요. 왜 다윗일까? 그러면서 시편 22편을 한번 묵상하게 되는데, 시편 22편에 다윗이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 고백할 때의 상황이 표제어라고 하잖아요. 상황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냥 상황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아얄렛 샤알에 맞춘 노래, 이것만 나와 있어요. 아얄렛 샤알이라는 것은 사슴이란 곡조거든요. 찬양할 때 이런 곡조로 하라는 건데 정확한 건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상황이 어떤지를 전혀 짐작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다윗의 상황이 어떤지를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너무 힘들어요. 낮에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않았대요. 밤에 왜 잠잠하지 않았을까요? 괴로우니까 그냥 잠을 잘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겪어보셨죠? 너무 힘들면 뼈가 녹는 고통 가운데 찾아오면 그냥 누워있을 수가 없어요. 잠이 오지 않아요. 다윗은 그럼 이만큼 큰 고통을 지금 느끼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다윗이 한 6절의 고백, 그 22편 6절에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는데요. 시편 22편 6절이에요. 네, 천천히 뛰어봐 주세요, 목사님. 네, 6절이요, 목사님. 예, 긴장하셨군요. <laughs> 예, 우리 한번 고백하실까요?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성경에 나는 벌레라 벌레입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밖에 없어요. 유일하게 다윗이 유일해요. 그런데 왜 다윗이 자기 자신을 향해 벌레라고 했는지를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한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윗의 인생 전체를 통으로 묵상하면, 다윗의 인생 처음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전체 인생을 살펴보면 대충 짐작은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다윗의 인생의 고난의 크기가 크게 두 종류예요. 다윗의 인생의 크게 종류는 첫 번째, 외부에서 오는 고난이에요. 나의 허물과 실수와 상관없이 나를 향해 공격하고 모함하고 시기하는 사람들. 사울이나 압살롬처럼 외부에서 오는 고난이 그를 힘들게 했어요. 그런데 시편을 찬찬히 살펴보면 다윗은 외부에서 오는 고난은 끄떡하지 않아요. 끄떡도 하지 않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외부에서 닥치는 고난 중에 가장 극심할 때를 알 수 있는 것이 이제 시편 34편인데요. 더 이상 이스라엘에 있을 데가 없어서 블레셋 땅에 도망갔다가 아비멜렉 왕 앞에서 미친 채 해야만 생명을 보존했을 때가 있거든요. 자존심이 땅에 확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 모멸감, 그 수치, 이게 어쩌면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 아닐까요? 근데 그때 다윗이 나는 벌레란 말 하지 않았어요. 그때 다윗은 오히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주를 항상 찬양하리다, 이런 고백을 해요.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해요. 무슨 말이죠? 다윗은 외부로부터 닥치는 고난 앞에서는 끄떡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심지어 내 자아가 깨어지는 그 극심한 고통의 상황 가운데 있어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뭘까? 그럼 도대체 뭘까? 두 번째를 생각하는데요. 두 번째 다윗에게 곧 닥쳤던 고난은 안타깝지만 내부에서 일어나는 고난이었어요. 바로 다윗의 실수였죠. 우리가 잘 아는 밧세바 사건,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인구조사 사건. 밧세바 사건을 통해 한 가정이 깨어졌고, 인구조사 사건을 통해서 다윗 한 사람 때문에 전염병으로 무려 7만 명이 죽었어요. 한순간에.
저는 다윗이 나는 벌레요라고 고백했을 때가 이런 순간이 아닐까를 생각해요. 외부에서 누가 나를 공격하는 건 넉넉히 이겨냈던 다윗, 그러나 그는 내가 벌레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나는 사람이 아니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나로 인해 누군가가 고통을 당한다고 하는 그 고통. 그래서 여기서 다윗이 무너지지 않았을까? 여기서 다윗이 자괴감이 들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윗이 여기서 더 이상 나는 살고 싶지 않았다는 마음 들지 않았을까를 묵상하게 돼요. 이거는 제가 묵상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벌레라는 표현을 쓸 만큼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내면의 문제를 만난 거예요. 구약에 나타나는 벌레라는 이 벌레의 특징, 유대인들은 벌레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레위기 22장 5절에 보면 부정한 벌레에게 접촉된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하고요, 성물을 먹지 못해요. 저녁에 해질 때 씻고 나서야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벌레라는 표현을 들으면 이미 이 당시 유대인들은 다 알아요. 아, 부정한 곤충이구나라는 걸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자기 자신을 뭐라고요? 혐오스러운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살만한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데까지 땅에 떨어지는 고통을 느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그 시편의 22편 14절 15절에 보면 나는 물과 같이 쏟아졌대요. 이미 엎질러진 물과 같은 상태가 되었고 어떻게 돌이킬 수 없는 상황. 그래서 내 마음이 밀랍같이 녹았대요. 밀랍이란 것은 촌녹 아닙니까? 촌녹처럼 그냥 한순간에 녹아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 보면 혀가 입천장에 붙었대요. 어떤 마음일까요? 마음이 무너져 내렸기에 더 이상 무엇을 먹을 수도, 더 이상 잠잘 수도, 하루하루 견뎌내는 것조차 어려운 극심한 상황을 만난 거예요. 하루하루 견뎌내는 것이 너무너무 힘든 상황. 그래서 다시 공관복음의 예수님께서 왜 그러면 그 많은 구절 중에 왜 다윗일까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자신의 내면의 문제로 무너지고 고통스러워 견딜 수 없어서 삶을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 이 말씀을 붙들으라는 거예요. 왜죠? 괜찮다는 거예요. 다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도 내게 오라는 거예요. 왜 시편 22편 1절이었을까요? 너무나 극심한 고통으로 자괴감으로 내가 뼈가 녹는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살 소망이 끊어질 때 예수님께서는 그래도 내게 오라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다는 거예요.
성경의 전체 인물 중에 요셉이나 다니엘 같은 사람 예를 들었다면 우리는 이런 상황을 만나면 더 이상 하나님 앞에 근접하지 못했을 거예요. 가까이 갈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다윗의 고백을 인용하면서 주님께서는 너그레 이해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야기하시면서 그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니 오라고 초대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고백이 2000년이 지난 지금 오늘 현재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는 게 참 힘이 들고 어려워요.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정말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 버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때로는 내 자신의 비참, 수치, 초라함 가운데서도 다시금 일어서라는 거죠. 다시금 주를 바라보라는 거죠. 아, 나는 안 돼. 나는 이것밖에 되지 않아 라고 하는 그 고통 속에 있을 때 괜찮아 라고 하는 주님은 다시 한번 품어주시는 거예요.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완벽한 사람들, 이삭, 요셉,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선배들의 말을 인용하면서 그들을 대표로 보여줬다면 우리는 감히 주님 앞에 나아갈 엄두를 내지 못했을 것이고, 그들과 우리의 간극이 너무나 멀기 때문에 나는 이미 버려진 인생으로밖에 취급할 수 없는 좌절감 속에 빠졌겠지만, 우리는 다윗의 고백을 주님께서 1000년 뒤에 인용하시면서, 그리고 시대적으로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인생이 무너지고 내 인생이 만신창이가 된 것 같은 인생을 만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으로 나오는 은혜가 있을 것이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흔들리지 않은 인생은 없고 상처 없는 인생은 없으며 고난 없는 인생은 이 땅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아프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프다는 것은 그만큼 사랑의 크기가 크다는 거예요. 사랑의 크기가 큰 만큼 사명의 크기가 크다는 거예요. 사명의 크기가 크니 십자가가 크고, 그래서 나만 겪는 고난이 오늘 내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 삶을 지치고 포기할 때, 더 이상 안 돼 라고 생각이 들 때, 그래도 괜찮아, 나는 여전히 널 사랑한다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